마이카 KBO 리그 한화이글스와 롯데 자이언츠의 시즌 팀 간 8차전 경기입니다. 오늘도 민훈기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한화의 선발 타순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 타자 이용규, 2번 지명타자 정근우, 3번 이성열, 4번 제라드 호잉. 한화의 선발 투수 김민우입니다. 6경기에서 2승 1패, 6.20의 평균 자책점. 롯데의 선발 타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 타자 전준우, 2번 조홍석, 3번 손아섭, 4번 지명타자 이대호. 자, 롯데자이언츠의 오늘 선발 투수입니다. 브룩스 레일리 시즌 11경기에서 2승 5패, 평균 자책점은 4.48입니다.
실책도 나올 수 있고 극복을 하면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1루수 잡았어요. 투수에게 아웃입니다.
와,
1루수 채태인 들어 누우면서도 정확한 포구를 했습니다. 잘 맞힌 타구 센터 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때렸습니다. 땅볼 타구 2루수 흘렸습니다. 1루에서 정근우 2루 돌아서 3루까지 3루로 안착. 2루수 앤디 번즈의 실책. 헛스윙 삼진아웃. 긴 승부 끝에 레일리가 결국 호잉을 돌려보냅니다.
캠프 때는 굉장히 좋은 모습 하다가 시범 경기부터 조금 이제 떨어지더니 2군을 오르락내리락 했는데 최근 돌아와서
잡아당긴 타구가 3루간 쪽 유격수 잡아서 2루로 2루에서 아웃입니다. 첫 번째 위기를 잘 넘기고 있는 브룩스 레일리 실점 없이 1회를 건너갑니다. 초구부터 때립니다. 3루간의 안타. 주자 뛰었습니다. 잡아당긴 타구 1루수 1루에 아웃입니다.
네, 적극적인 주루 플레이로 지금은 병살을 면하는 그런 순간입니다.
잘 맞췄습니다. 유격수 하주석 1루로 투아웃. 2사 주자 3루 투볼 원 스트라이크. 때렸습니다. 3루수 오선진이 1루로 던집니다.
오,
3아웃.
굉장히 까다로운 바운드였는데 잘 치고 있어요.
선두타자의 안타가 나왔지만 득점과 연결하지 못한 롯데였습니다. 2회로 이어드리겠습니다. 타직입니다.
그런 입장이거든요.
네, 채태인 초구를 때렸습니다. 깊숙하게 수비하고 있던 2루수 정은원 한 번에 잡지 못했습니다.
그 대신 이제 언제든 던질 수 있어야죠. 그 코스에다가.
1-2 빗맞은 타구 2루수 쪽으로 정은원 바운드를 했습니다. 자, 1루로 1루에서 세이프됐습니다. 지금은 정은원 선수가 일부러 한 번에 포구를 하지 않고 <laughs> 좀 더블 플레이까지 노려봤던 것 같은데요.
지금은 묘한 플레이가 이루어졌고요.
예. 자, 번즈가 2루로 가네요.
자, 지금 심판들이 타임을 불렀는지 안 불렀는지가 중요한데,
예, 인플레이 상황이었었다면 지금 글쎄요, 공이 흘렀습니다. 이성열이 투수에게 전달한다는 것이 높게 가면서 공이 그대로 흘렀고 아무도 잡지 않은 틈에 번즈가 2루까지 갔습니다.
선수들끼리도 좀 혼선이 좀 있었고, 예, 더그아웃에서도 이야기가 오가는데요.
그렇죠. 일단 정은원 선수가 영리한 플레이를 해보려고 했는데 거기서 채태인 선수가 뛰지 않으면서 겹쳤거든요.
문규현의 타구가 우중간을 뚫었습니다.
아,
2루 주자 3루 돌아서 홈으로 번즈가 들어왔습니다. 문규현의 1타점 적시타로 오늘도 롯데자이언츠가 선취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결국은 번즈의
배트가 밀렸는데요. 2루수 쪽 땅볼. 번즈가 1루에 뿌립니다. 때렸습니다. 땅볼 1루수 채태인이 잡고 베이스를 밟았습니다. 투아웃. 짧게 끊어쳤습니다. 2루수 쪽 땅볼. 3아웃. 3자 범퇴 이닝을 만들고 있는 레일리입니다. 3회 말로 돌아오겠습니다. 타석입니다. 퍼 올렸습니다. 자, 높게 뜬 타구입니다. 중견수 이용규가 처리했습니다.
김민우 선수는 0.5가 안 되니까 뜬 공이 두 배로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땅볼보다.
지금도 뜬 공 파울 지역에서 3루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멀어지는 공.
잘 맞힌 타구인데요. 중견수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3아웃. 김민우가 이번 이닝을 3자 범퇴로 처리했습니다. 4회로 이어드리겠습니다. 타석입니다.
조기 강판도 되고 이러면서 투구수가 80개가 좀 안 되거든요.
1루수 옆으로 빠졌습니다. 날카로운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조홍석. 때렸습니다. 땅볼 1루수 잡고 2루부터 2루, 2루에서 아웃됩니다.
아, 지금 아슬아슬했어요.
예. 자, 비디오 판독을 해볼 것 같네요. 조원우 감독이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습니다. 세이프 번복입니다. 무사주자 1루와 1루.
세이프예요.
예. 제한 시간을 한 20여 초 남겨놓고 극적으로 판정 번복을 이끌어내고 있는 롯데입니다. 때립니다. 3루간의 안타. 2루 주자 조홍석 3루를 돌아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추가 득점 롯데자이언츠. 이대호의 적시타 스코어 2대0. 이렇게 2대0 무사 주자 2루와 1루 타석의 채태인 초구를 걷어 올렸습니다. 자, 내야에 뜬 타구인데요. 2루수 정은원 처리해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때립니다. 땅볼 유격수 옆 뚫었습니다. 2루 주자 손아섭 3루 통과. 홈으로 불러들이는 번즈의 적시타. 마운드 이태양이 이어받았는데요. 시즌 20경기에서 2승 1홀드, 평균 자책점은 3.09. 스윙 삼진 투아웃.
맞췄습니다. 우측 안타입니다. 2루 주자 이대호 3루에서 멈췄고 그런데 2루 주자가 3루에 왔습니다.
이게 들어오기 쉽지 않은데, 엉켰어요. 엉켰어요.
자, 런다운 플레이인데요. 3루 주자 이대호 홈으로 오다가 쫓기면서 태그아웃. 자, 이렇게 이닝이 끝났습니다. 이번 이닝 롯데가 2점을 추가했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3대 0입니다. 7회로 이어드리겠습니다. 타직입니다.
조금만 버티면 분명히 한 번쯤 이제 연승 치고 나갈 기회가 오고 그렇게 되면 우리 팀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후반기 정말 딱 그렇게 했거든요.
헛스윙 삼진 원아웃. 멈춰 키퍼였습니다. 볼넷. 이제 김범수가 올라왔는데요. 1사 주자 1루 상황에서 올라왔습니다. 시즌 11경기 1승 2홀드 5.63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좌완 김범수 선수입니다. 5구째 타격 1루수 잡았습니다. 1루로 그리고 1루 던지지 못했습니다.
지금 투수의 커버가 살짝 늦었는데 일단은 선행주자를 잡았습니다.
네, 바운드볼이 오면서 볼넷입니다. 주자 2명 놓고 이대호를 상대하게 되는 김범수. 3볼 2 스트라이크 풀카운트. 잡아당긴 타구가 왼쪽에 높게 떠서 날아갑니다. 이대호 담장 넘어갑니다. 쐐기를 박는 이대호의 3런 홈런. 이대호의 시즌 13번째 대포가 터졌습니다. 바깥쪽 꽂힙니다. 루킹 삼진. 이번 이닝 이대호 선수의 3런 홈런이 터지면서 점수차를 넉넉히 벌린 롯데입니다. 8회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사직야구장입니다. 9회 초 한화이글스의 공격인데요. 마운드 장시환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시즌 성적은 14경기에서 15이닝 1홀드 1-2 스윙 삼진. 스윙 삼진 아웃. 때렸습니다. 우중간 날아가는 타구. 자, 우익수와 중견수 2루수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1-2 갖다 맞췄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1루에 전달. 3아웃 경기 끝. 최종 스코어 6대0. 연패 스토퍼 레일리의 호투 그리고 캡틴 이대호의 한.